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. 꿈사랑TV와 함께하는 쏙쏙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. 이 시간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씩 암송하는 시간입니다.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말씀을 암송하면서 여러분의 마음밭에 말씀 씨앗을 뿌려보세요. 그렇게 뿌려진 씨앗들이 자라나 꽃이 피고 많은 열매를 맺기를 기도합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암송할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21절 말씀이에요. 먼저 큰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. 시작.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. 고린도전서 1장 21절 말씀. 네, 우리가 전도에 힘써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이젠 조금씩 끊어 읽으면서 같이 암송해 볼게요. 저를 따라해 보세요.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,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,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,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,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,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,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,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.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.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. 고린도전서 1장 21절 말씀. 네, 아주 잘하셨어요. 그럼 이제 다 같이 암송해 볼게요. 준비되셨죠? 시작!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. 고린도전서 1장 21절 말씀.